경남 지역에 있는 군 지역에서는 함안을 제외하고 거의 유일하게 군 지역에서 인구가 늘었습니다. 출생률도 우리 경남에서 삼 년 연속 일 위입니다. 인구가 늘어나는 이런 농촌 지역에서 인구가 늘어나는 건 특단의 대책을 세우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 허기도 군수님, 출산정책 제대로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출산정책만, 인구정책만 제대로 한 줄 알았더니 산청의 법인세 수입도 늘었습니다. 법인 기업들의 세금이 늘었습니다. 선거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잘했으면 밀어주는 게 선거입니다. 허기도 군수님, 이번 선거에서 다시 밀어주실 겁니까? 다시 한번 산청을 이어서 부자 산청, 잘 사는 산청, 따뜻한 산청, 그리고 찾아오는 산청으로 만들 수 있는 산청의, 산청을 새롭게 바꿔나갈 사람 누구입니까? 산청은 이렇게 잘했는데 경남은 어떻습니까? 우리 경남 돌아다녀 보면은 아이엠에프 때보다 힘들다는 얘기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듣습니다. 지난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이 년 연속으로 경제성장률이 영 퍼센트대입니다. 경남 경제의 뿌리가 썩어가고 있습니다. 뿌리가 썩어가고 있는데 그동안 경남을 책임졌던 분들은 장밋빛 청사진만 내세웠습니다. 우리 홍준표 지사님은 빚 갚는, 빚 갚는, 빚 갚겠다고 하시면서 투자해야 될 곳에 투자를 안 했습니다. 우리 경남 경제가 대단히 힘들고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렇게 경남을 만든 사람들에게 다시 또 경남을 맡기시겠습니까, 여러분? 산청구민 여러분, 이번 선거는 과거팀과 미래팀의 대결입니다. 경남을 위기로 빠뜨리고 다시 한번 경남을 과거로 끌고 갈 사람들에게 우리 경남을 맡길 수 없습니다. 우리 경남과 산청으로는 둘도 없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허기도 군수님 지난 사 년 동안 고군분투해 오셨습니다. 도에 별 도움 없이 혼자서도 이렇게 산청을 이끌어 오셨습니다. 이제는 허기도 군수님께 제가 경남에서 확실하게 지원하겠습니다. 경남도가 하기 어려우면 대통령님께도 확실하게 연결시켜드리고 청와대와 정부의 지원을 확실히 이끌어낼 수 있도록 제가 바로 연결시켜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후보를 대통령으로 만들었습니다. 국민들과 함께 새로운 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 이번 선거 때는 경남 전역에 우리 더불어민주당의 후보를 모두 출마시켰습니다. 이제는 경남과 산청의 미래 우리 더불어민주당 후보들에게 맡겨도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우리 허기도 군수님과 함께 완전히 새로운 경남, 그리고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되는 새로운 산청을 함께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